미국은 한국보다 경제적으로 월등히 앞서고 있는 세계적인 선진국가입니다. 다양한 인종이 함께 살아가고 굉장히 자유로운 인식을 가지고 있는 나라이기도 합니다. 남부러울 것이 없을 것 같은 미국이 한국의 문화에 대하여 유달리 부러워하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한국은 인구수가 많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출산을 매우 중요시 여겼었습니다. 아이를 낳는다는 것은 매우 힘들고 큰 일인 만큼 출산 후 몸조리 역시 중요하게 여기기도 하는데요. 따라서 산후조리라는 말이 있을 만큼 출산 후 몸조리는 문화로 남게 되었습니다. 최근 이 문화는 또 하나의 한류로 세계 각지에 붐처럼 일고 있는 상황이죠. 이 산후조리는 방법이 다양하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거나 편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선택하기도 하는데요. 남편의 파견으로 갑작스럽게 한국에 와 둘째를 출산했던 마리씨는 한국의 산후조리 문화가 처음 불필요하다고 느껴졌지만 경험해보니 정말 산모를 위한 맞춤 케어였다는 것에 감동받지 않을 수 없다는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오늘은 마리씨의 이야기를 통해 한국의 산후조리 문화를 외국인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20년에 출산한 산모를 대상으로 보건복지부에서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한국의 산모들은 81.2%가 산후조리원을 이용했다고 답했습니다. 반대로 미국은 이러한 산후조리를 하지 않는 나라인 만큼 단어조차 없기 때문에 이 문화에 대하여 설명을 해야만 이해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유독 아시아 한국에서 산후조리를 신경 쓰는 이유에 대한 연구 결과를 찾아볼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골격의 차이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동양의 여성은 체구가 대부분 작고 근육량이 작으며 골격 크기도 작은 편이다 보니 출산이라는 것 자체가 몸에 큰 무리를 줄 수 있는데요. 반대로 서양 여성의 경우 체구가 크고 근육량 역시 많다 보니 출산에 유리한 골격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동양 여성이 출산을 했을 때 회복이 더 느리기 때문에 산후조리를 통하여 회복기간을 단축시키기 위함인 것이죠. 보통 이렇게 알려져 외국인들은 산후조리가 필요 없다라는 인식이 되고 있으나 두 아이를 통해 다른 경험을 했던 마리씨의 이야기는 달랐습니다. 외국은 출산 후에는 별다른 이상이 없으면 다음날 퇴원을 한다고 하기도 하는데요. 외국인들도 산후풍이나 산후우울증을 겪지만 워낙 그러한 관념이 없었기에 아이를 낳고 아픈 것이라고 연관시키지 못했던 것이었습니다. 마리씨도 둘째이기 때문에 몸이 더 적응을 해서 금방 회복을 했다고 처음에는 생각했지만 산후조리를 받다 보니 산모에게 단순히 쉬라는 의미가 아니었다는 것을 금세 느낄 수 있었다고 하죠. 가슴이 뭉치지 않게 해주는 마사지나 출산을 하면서 틀어진 몸을 회복하는데 도움을 주는 다양한 활동 덕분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한국에서는 산후조리 중에 찬바람을 쐬면 안 되고 찬 물이나 찬 음식을 먹으면 안 된다는 문화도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에서는 분만 30분 이후에 바로 샤워를 하기도 하고 찬 얼음물을 마시기도 하는데요.
마리씨도 출산 후 신었던 두꺼운 수면 양말이 무엇보다 신기했고 기억에 남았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답답했지만 몸을 보호하기 위함인지를 알고는 꾹 참았다고 하죠. 한국인들이 미국의 출산 후 과정에 대하여 가장 놀란 것은 바로 식단이었습니다. 출산 후 몸에 이상이 없다면 패스트푸드를 먹기도 하며 찬 얼음이 들어간 콜라를 마시기도 합니다. 또한 평소에 먹는 식단처럼 토스트, 빵 등이 산모 식단으로 사용되는 만큼 비교가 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출산에 대한 행동도 차이점이 많지만 식단 역시 차이가 굉장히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국의 식단을 보면 기본적으로 미역국이 나오게 되고 함께 나오는 음식들 역시 자극적이지 않은 음식을 위주로 먹게 됩니다. 특히 출산을 하면서 출혈이 많다 보니 미역국을 통해 철분을 보충하고 피를 맑게 해주는 성분을 섭취하게 되는 거죠. 이외에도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등 필수 3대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할 수 있는 식단이 나오기 때문에 영양불균형을 예방할 수 있고 아이를 낳으며 소모한 영양소 역시 제대로 보충할 수 있습니다. 이런 차이점을 본 한국 산모들도 충격을 받았지만 반대로 미국의 산모들 역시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마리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매번 다르게 나오는 식단에 놀라기도 했지만 매번 나오는 미역국에 더 놀라기도 했습니다. 한 번씩 하얀 국물이 나올 때 반갑기까지 할 정도였다고 하죠. 그러나 매일같이 미역국을 먹는 것도 회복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느끼게 되었다고 합니다. 마리씨도 뜨거운 국물을 먹고 나면 왠지 땀도 나고 개운한 기분이 들었고 차츰 적응을 하면서 삼시세끼 미역국을 먹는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미국의 문화를 보면 출산에 대하여 축하를 받을 만한 일이라고 생각하기는 하지만 출산을 한 산모에 대한 몸조리, 식단 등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을 쓰지 않다 보니 한국의 산후조리 문화가 더더욱 부러울 수밖에 없었을 것 같습니다. 외국인들이 말하는 가장 좋은 점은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큰일을 하느라 수고했다라며 대접받는 느낌에 가장 큰 감동을 받는 것이었습니다. SNS가 발달하면서 세계적인 소통이 가능해진 가운데 이러한 문화들이 널리 알려지면서 한국의 산후조리 시스템을 선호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 러시아 모 석유 재벌가의 딸 역시 한국의 산후조리원을 찾았다는 기사를 접할 수 있었습니다. 해운대의 별장으로 사용하는 70평대 아파트를 보유하고 있고 요트의 스텝 역시 20여 명에 달할 정도로 엄청난 부자인 만큼 산후조리 역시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받기 위하여 한국을 찾은 것이었습니다. 아시아라고 하여 모두 산후조리원이 발달되어 있는 것은 아닌데요. 아시아권의 나라에 산후조리라는 개념은 있습니다. 대부분 찬 바람이 들지 않도록 머리를 감싸고 외출해야 하거나 바로 샤워를 할 수 없다는 것 등등 여러 가지가 한국의 문화와 비슷했지만 다른 점이 있다면 산후조리원을 이용하는 게 아닌 집에서 케어를 한다는 점입니다.
예전에는 외국인과 결혼을 하는 경우가 많지 않았지만 현재는 한국인과 외국인이 결혼하여 한국에서 정착하고 살아가는 가정도 늘어나고 있는데요. 한국 남성과 결혼하여 한국에 정착한 외국인들이 한국의 산후조리 문화를 경험하고 커뮤니티나 SNS를 통해 전해진 이야기들을 미국 매체에서도 다루게 되면서 많은 외국인들 역시 산후조리에 대한 중요성을 깨닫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외국인 여성들도 산후풍이 전혀 관계가 없지 않다는 것이 의학적으로 전해지기도 하면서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아시아인보다 훨씬 회복 속도가 빠르고 수월한 것은 맞으나 산후풍이 아예 없지는 않다고 합니다. 미국 산모들은 의료비 때문이라도 일찍 퇴원 후 일상에 복귀를 할 생활하다 보면 허리 통증이나 손목 통증 등 여러 가지 산후풍을 느끼며 힘들어하기도 합니다. 이런 통증을 견디고 참다가 결국 마약성 진통제를 처방받아서 근본적인 치료가 아닌 진통제 효과를 통해 통증만 잠재운다고 하는데요. 출산 후 몸 곳곳이 아픈 이유도 출산을 하면서 손상되었던 조직들이 회복하는 과정 때문이라고 하죠. 한국의 산후조리 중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것은 바로 몸을 따뜻하게 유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몸이 따뜻해야만 손상된 조직을 충분히 회복시킬 수 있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통증 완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몸이 따뜻해지면 신진대사가 활성화되고 면역력이 높아지기 때문에 산후조리에서는 필수적인 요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계에서 산후조리가 가장 많이 발달한 한국의 문화는 현재 해외에 꾸준히 소개가 되고 알려지면서 많은 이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형편이 넉넉하지 않아 한국을 직접 방문할 수 없는 미국의 산모들은 집에서 한국식 산후조리 방법을 따라하기도 한다고 하는데요. 출산이라는 것은 새 생명을 탄생시키는 숭고하고 신비로운 일입니다. 또한 매우 힘든 일이기도 합니다. 마리 씨는 한국에서의 경험을 두고두고 잊지 못할 것 같다고 이야기합니다. 아이가 태어나면 많은 이들이 이를 축하해주고 아이를 돌보는 데 있어서 함께 해주기도 하지만 직접 경험해보니 출산을 하며 몸이 망가진 산모를 위한 것은 따로 없다는 것이 조금 슬픈 생각이 들었다고 하죠. 또한 마리 씨는 자신도 한국에 와서 경험하지 않았으면 몰랐을 사실들을 알고 몸을 관리할 수 있어 정말 좋았다고 하는데요. 첫째를 낳고 괜히 몸이 아팠던 것 같은데 그런 이유가 있었나 보다 이제 와서 유쾌하게 웃을 수 있었습니다. 산모는 스스로 몸을 회복시키고 모든 것을 알아서 해야 한다는 외국에서도 이번 기회에 산후조리에 대한 인식이 조금 더 개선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